오늘 에스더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한번 같이 십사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니요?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니요? 나라의 절반이라도 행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기도하는 대로 즉각 즉각 응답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기도해보지만은 기도는 그렇게 응답되지 않는 때가 많습니다. 뭐 즉각 응답되는 기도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어느 순간 기도를 드려도 뭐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들으신지 안 들으셨는지, 그런 순간들이 훨씬 많아요. 정말 신앙의 거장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긴 터널과 같은 것을 지나갔다는 고백을 듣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오랜 동안 기도를 드려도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때로 기도에 낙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에스더 이 말씀을 따라가면서 기도란 과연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응답하는지 한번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기도는 결코 내가 원하는 대로 무슨 주문에 응답하듯이 그렇게 즉각 응답되지 잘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기도합니까? 무엇 때문에 기도하겠어요? 그리고 기도의 본질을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왜 기도해야 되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 에스더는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기도를 시작했어요. 절대 금식을 선포하고 모든 수산궁에 있는 유대인들과 함께 이 사흘 동안에 금식하면서 기도를 올려드린 것이죠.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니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왕이 불러서 무슨 뭐 이렇게 보자고 하는 것도 없고, 그리고 무슨 그 엄청난 유대인 학살극을 획책한 모르드개가 아 저기 하만이 급사하거나 뭐 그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좌우지간 누가 바뀌었습니까? 에스더가 바뀐 것이죠. 사흘간 기도하고 바뀐 사람은 오직 에스더가 바뀐 거예요. 왜요? 이제는 두렵지 않은 마음으로 왕에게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흘 동안에 목숨을 건 기도는 에스더를 평안 가운데로 인도한 것이죠. 얼굴에 죽으면 죽으리라고 각오한 사람 얼굴 답지 않게 평안이 흐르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왕이 부르지 않았지만 규례를 어기고 만약에 금규를 내밀지 않으면 죽는다는 각오로 나아간 것이죠. 그렇게 나아갔더니 왕이 어떻게 됐어요? 한 달 동안 못 본 아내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너무 아름다워 보인 거예요. 여러분, 이게 기도 응답입니다. 왕이 그동안 잊어버리다시피 한 아내 얼굴이 갑자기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사흘간 굶었는데 얼굴이 뭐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초췌하겠죠. 그러나 그 얼굴에 청순미가 <laughs> 갑자기 가득해서 그 아내가 너무나 사랑스러워 보였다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는 방식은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일이에요. 에스더의 마음이 바뀌었고 에스더를 바라보는 왕의 눈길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짜증 섞인 눈길이 아니라 저 여자 왜 나타났나? 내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이런 화가 나고 그런 짜증 섞인 눈길이 아니라 갑자기 그 사람 보는 게 사랑스러워졌다는 것입니다. 사흘 동안 금식기도가 가져온 하나님의 응답, 그것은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가겠다는, 나아가겠다는 결정을, 결단을 내리게 한 그런 마음의 중심의 변화가 있었고, 또 하나는 그 에스더를 바라보는 왕의 눈길이 그윽하고 그렇게 사랑스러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오도록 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갑자기 뭐라고 말합니까? 그대 소원이 무엇이며 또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여러분, 이거 얼마나 놀라울 기도 응답입니까? 여러분의 저 같으면 그냥 엎드려서 대성통곡을 시작하거나, 그리고 감격해서 그냥 남편 품에 뛰어들어서 여보 여보 큰일 났어. 우리 유대민족 다 죽인다요, 저 하만 작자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는 무엇을 바꾸어 놨습니까? 조급한 마음을 사라지게 했어요. 중요한 결단도 내리게 했지만은 서두르지 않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왕이 지금 불러서 내 소원을 말하래요. 나라의 절반이라도 떼어주겠대. 이 사람 정신 나간 사람이에요. 이런 약속을 다른 여자한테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약속 쉽게 들으면 안 됩니다. 우리 또 신약에 보면은 뭐 그런, 그런 사람 있잖아요. 예. 헤로디아의 딸이 춤추는 걸 보고 놀라가지고 헤롯 대왕이 뭐라고 그럽니까? 나라의 절반이라도 떼어주겠다. 보니까 이 말이 그 당시에 뻥치는 이게 상용어더라고요. 나라의 절반이라도 떼어주겠다. 내 천재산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뭐 이런 표현을 자주 썼다고 그래요. 어쨌건 그런 상황에서 에스더가 흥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가 드디어 응답되었군요. 그렇게 어쩔 줄 모르고 펄쩍펄쩍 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중요한 일 얘기예요. 우리가 기도를 하면 사실 하늘의 지혜를 우리가 다운로드 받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놀랍게도 우리의 안에 태도가 하나하나 점검되기 시작하면 이런 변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당장 지금 얘기를 하라는데 뭐라고 얘기해요? 오늘 밤에 잔치를 벌이겠다고 말합니다. 왜 잔치 얘기가 나왔을까요? 아하수에로가 파티 광 아닙니까? 이 사람은 걸핏하면 파티하는 사람 아니에요. 그게 우선 파티를 내가 열어주겠다. 당신 그 좋아하는 파티, 사족을 못 쓰는 파티, 오늘 밤에 내가 파티 한번 열어주겠다. 멋진 파티. 그 당신 그렇게 총애하는 하만 데리고 둘이 단둘이 나타나 봐라. 내가 파티 한번 멋지게 열어주겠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여유입니까? 내가 아무리 봐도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여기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얘기를 하려는데 사흘간 금식하면서 오 주여, 이 지금 이 나라와 민족이 이 지경에 빠르는데 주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지금 얘기해보라는데. 그래 이렇게 사람이 조바심을 내지 않고 조갑증을 내지 않고 이런 담대함이 생길 수 있는 건 여러분 기도밖에 사람이 그렇게 안 바뀐다는 거예요. 왜 기도합니까? 내가 바뀌기 위해서예요. 어떻게 기도합니까? 내 안에 평안이 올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왕이 보니까 막 그냥 잔치에 오라 그러니까 또 좋아서 하만한테 급히 전가를 보내서 하만, 내가 그렇게 총애하는 하만 데리고 파티장에 갔어요. 이제 술이 조금 들어가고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또 말합니다. 이 얘기 좀 해봐라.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떼어주겠다. 반씩 받았으면 이제 다 받은 거 아닙니까? 하여튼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남편이 아내에게 자꾸 무슨 소원인지 얘기하라고 하는 상황은 상황이 반전되었다는 뜻 아닙니까? 아니 원래 급한 거는 에스더 편 아니었습니까? 근데 소원을 일찍 얘기 안 했더니 이제 갑갑하고 답답한 쪽은 왕이 되었어요. 도대체 무슨 소원을 가지고 있길래 얘기를 안 하나? 저렇게 뜸을 들이나? 이게 궁금해진 거예요. 여러분 이 궁금하게 만드는 게 이게 얼마나 큰 지략이고 지혜인지 몰라요. 뭐 우리가 담대하게 뭐 불신 천국, 아, 불신 지옥인가요? <laughs> 주님 뭐 용서하소서. <laughs> 그렇게 전도하는 분도 계시지만은 여러분 삶의 전도, 생활 전도는 어떻습니까? 궁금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너 왜 나한테 교회 가자고 한번 얘기 안 하냐? 너 그렇게 좋다는 왜 주님 나한테 한번 소개 안 하냐? 이거 기다리는 것도 또 좋은 전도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이 에스더가 이렇게 파티장에서 얘기를 해도 될 법한데 또 얘기 안 합니다. 그리고는 또 뭐라 그래요? 내일 한 번 더 파티를 하자는 거예요. 남편이 뭐 얼마나 파티라면 끝없이 하는 사람이니까. 육 개월도 한 사람이고 육 개월 끝나고도 아쉬워서 일주일 더 한 그런 파티 광인데 파티 하루 더 하잔다고 안 하겠어요? 그 내일 또 파티하자. 당신 그 좋아하는 파티. 그렇게 이제 파티를 한 번 더 하자 그러면. 자, 그러면서 이 하만이 왕하고 같이 셋이서 오붓하게 파티를 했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하만이라는 작자는 완전히 이제 붕붕 떠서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왕후하고 단 셋이서 그 이렇게 술 한잔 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라 전체가 자기 것 같은데 이미 왕비하고 이렇게 또 셋이서 그렇게 술자석을 하게 되었으니 그는 정말 세상 높은 줄 모르고 이미 그냥 갈 때까지 간 거예요. 근데 나가다가 대궐문에서 모르드개를 또 만나네. 모르드개가 절을 안 해. 경의를 표하지 않아. 또 속이 다 뒤집힌 거예요.
오늘 보니까 하만이 이 하도 열을 받아가지고 집에 가서 세레스라는 아내한테 이제 털어놔요. 그 여러분 결국은 이 아내들이 일을 저지르게 돼요. 그랬더니 자, 아하수에로 왕 옆에 있는 에스더라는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과 그 다음에 모르 저기 저 이렇게 하만 옆에 있는 세레스라는 아내가 살아가는 방식과 이 어떻게 달라도 이렇게 다를 수가 있겠어요? 예, 하만의 아내 세레스는 그 말을 듣자 같이 흥분했어. 자, 그냥 죽여버리자. 그 나온 아이디어가 머리에서 나온 게 그런 얘기가 나온 것이죠. 여러분, 부부지간에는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여보, 당신이 지금 누군데 그 왕궁의 경비병 하나 때문에 그렇게 속을 썩이고 그래? 이게 당연한 아내의 얘기 아닙니까? 아니, 당신이 지금 일 인 지하 만인지상인데 당신 위에는 왕밖에 없는데 당신 무엇 때문에 그런 경비병 가지고 그렇게 속을 썩이냐? 자, 이게 아내의 반응이어야 하고 지혜롭고 적어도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라면 그런 얘기가 나와야 되고, 두 번째, 하만으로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모든 게 지금 내 뜻대로 되고 있어요. 딱 하나 뜻대로 안 되는 게 이 모르드개가 내 뜻대로 안 돼. 그러면 내 뜻대로 안 되는 사람은 이게 무슨 뜻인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 만사가 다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게 이루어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런 인생 없습니다. 그래, 우리 인생 가운데 무슨 일에 봉착하고 어려움에 봉착하고 상황이 꼬이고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할 때는 왜, 왜 저 사람이 저렇게 힘들게 하나? 나한테 뭐라고 하나? 지금 하나님께서 나한테 저 사람을 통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하시는 건가? 여러분, 이걸 끊임없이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내 뜻대로 되면 좋을까요? <laughs> 아니죠. 실족하는 지름길이죠. 하나님께서 그나마 실족하지 않도록 모르드개 하나 껌처럼 딱 붙여놨는데 이것마저 띄어버리겠다고 하다가 지 목숨 떨어집니다. 여러분, 이 모르드개 잘 처리했으면 하만은 그렇게 자기가 교수대 달리는 일은 없었어요. 이 모르드개를 어떻게 처리했으면 좋을까 했더니 세레스라는 아내가 기껏 생각한 게 오십 규빗 되는 이 높이 이십 몇 미터 되는 큰 장대를 만들어서 온 수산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 남편 하만한테 잘못하면 어떤 꼴이 되는지를 보여줍시다. 그렇게 북치고 장구치다가 남편 잃고 모든 가산을 잃고 자식까지 다 죽는 그런 끔찍한 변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오늘 이 상황이지만은 이 아하수에로 왕 에스더 그리고 하만과 세레스라고 하는 이 부부의 이 관계를 이렇게 보는 것이죠. 여러분, 아내가 여러분들 뜻대로 하는 하면은 이렇게 가정이 잘 될 것 같습니까? 저는 모든 가정의 아내들이 잔소리하는 것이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듣기는 싫지만, 네, 뭐 아멘 하기가 어렵지만, 여러분 세상에 누가 싫은 소리 하겠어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 왜 누가 싫은 소리 하겠습니까? 여러분 저만 해도 저한테 아무도 싫은 소리 안 합니다. 설교가 은혜 안 되면 조용히 떠나지 와서 왜 그렇게 설교하냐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겠어요? 그리고 뭐 와서 누가 시비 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뭐 아내는 영원한 천적 아닙니까? 왜 그렇게 설교하냐 그러고 정신이 번쩍 나죠. 다 은혜 받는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그래 우리는 정말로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한테 싫은 소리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그것마저도 우리가 거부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을 멀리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한테 가까이 있는 사람을 통해서 반드시 말씀하십니다. 왜요? 우리가 직접 못 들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음성이 안 들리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스피커를 하나씩 붙여놨어요. 못 알아들으니까. 그게 여러분들 가장 듣기 싫은 소리 하는 사람이고, 가장 옆에 있는 사람이고, 잔소리 해주는 사람이고, 정말 충고와 고언을 하는 사람이죠. 옛날에 누구 공직자 한 사람이 있었는데 자기가 상관한테 그냥 그 직언을 하기 위해서는 땀을 흘리고 진땀을 쏟으면서 기도를 해요. 며칠씩 기도하다가 마음이 편안해지면 가서 그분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쓴소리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뜻밖의 선선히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분이 바른 결정을 내리는 게 전체 조직 전체에 너무나 중요한 일이니까, 그리고 그 조직의 전체를 위해서 그분의 결정을 번복하도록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니까, 자기 목숨을 거는 것과 마찬가지고 자기 자리를 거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렇게 며칠씩 본인 금식하고 정말 기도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간언을 하면, 직언하면 오히려 생각 밖으로 선선히 받아들이는 일이 자기는 경험했다는 거예요. 아마 에스더서를 읽고 그랬겠죠. 여러분 사흘간 금식하고 가서 얘기를 하자고 나갔더니 그냥 그렇게 사랑스럽게 품어주는 왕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사흘 동안 하나님께서 뭘 하셨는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것 같지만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생각하면 우리가 움직여야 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움직이셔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방법과 때와 그런 게 우리 생각하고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힘들어하는 것이죠. 왜 그렇게 즉각 제가 원할 때 원하는 방법으로 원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응답 안 해주시느냐. 이게 불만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예, 먼저 어떻게 응답하신다고요? 내 마음이 바뀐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먼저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불안하지 않아야 되고 내 안에 이 긍휼한 마음이 생겨야 되고 내 마음 가운데 그 사람을 향한 정말 진정한 사랑이 솟기 시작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도 이미 바꾸기 시작했어요. 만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그런 걸 자꾸 경험하셔야 합니다. 그 사람하고 직접 대화하지 않았지만 하나님한테 자꾸 일러 바치고 하나님하고 자꾸 대화했더니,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느 날 보니까 그냥 문제가 없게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 저는 그런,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이 있다고 믿습니다. 근데 언제 기도가 응답됐는지 모르고 그냥 지나갈 때가 있어요. 문제는 그렇게 슬그머니 해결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얽힌 관계나 풀기 어려운 관계, 힘든 관계 그냥 하나님한테 맡겨놓고 담담히 기다리고 계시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다 해결하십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 먼저 불편이 사라지게 하시고 내 마음에 그 사람을 향한 긍휼한 마음을 품게 하시고, 그리고 나한테 사실 문제가 많이 있어요. 그것 들여다보게 하시는 것이죠. 그 사람 때문에 나를 들여다보게 하는 것인데 나는 안 들여다보고 그 사람만 들여다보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만약 하만이 모르드개를 보고 나한테 대한 내 내면을 성찰했다면 그 사람이 이런 실수를 하겠어요? 그러나 그는 모든 것을 가졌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딱 한 가지 안 되는 일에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바보예요. 그 하만 이 작자가 그 모르드개 하나를 죽이겠다고 하다가 결국은 유대민족 전체를 말살할 계획을 세우고 유대민족을 죽이는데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내놓겠다고 또 이 사람 호언장담하고 은 일만 달란트를 요새 계산하면 시가로 하면 한 이백억 가깝게 된답니다. 그런 바보 같은 이 짓을 한다는 것이죠. 모든 것을 다 가졌는데, 모든 것이 다 가능한데 딱 한 가지 안 되는 일에 무신경을 집중하다가 결국 하만이라는 작자는 몰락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건 앞에 일이고 오늘까지 잘 나갔어요. 오늘 왕에서 파티한 거예요. 왕비하고 셋이서 그냥 놀라운 영빈관 파티를 한 거예요. 그래, 오늘 잘 나간다고 내일까지 잘 나가는 거 아닙니다. 오늘 잘 나가더라도 조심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일희일비하지 않는 것이죠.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났더라도 우리가 감사로 겸손으로 또 닥칠 일들에 준비하고, 오늘 안 좋은 일이 서로 일어났더라도 하나님 합력하여 이 모든 것 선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견디면 하나님께서 어느 날 문제를 다 풀어놓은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에스더서를 따라가면서 하나님이란 단어 하나도 없고 여기 여호와라는 말씀 한마디 없지만, 그러나 이방 땅에서, 페르시아 땅에서, 수산 도성에서 일어나는 일이지만은 하나님이 그 땅 가운데 계시고 그 땅에서 여전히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지키고 계신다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두 가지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여러분 저한테 껌처럼 붙여준 사람 집중적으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바뀌고 그 사람 바뀔 때까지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놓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그 사람 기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저희들이 서른세 명 이제 같이 또 인도네시아로 떠납니다. 하나님, 그리고 또 내일 주일 예배를 각자 흩어져서 주님 보내시는 처소에서 드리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 되어 떠나기로 결정하였사오니 주님, 저희들 가는 곳마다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태동케 하여 주옵소서. 교회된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가는 걸음걸음 축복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모르드개 같은 사람도 있고 하만 같은 사람도 만납니다. 하나님, 그런 어려운 사람을 만날 때 어떻게 해야 할지 오늘 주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이 문제를 맡겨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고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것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도 정말 절벽과 같은 상황을 만나고 풀리지 않는 어려움을 만나고 해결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로 들어갔다고 할지라도 주님, 저희들이 주님께 무릎 꿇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길을 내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비록 내가 생각하고 내가 기대하고 내가 소망하는 방법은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길을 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일을 행하고 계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일을 행하시는 자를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문을 여시면 닫을 자가 없고 주님께서 문을 닫으시면 열 자가 없다고 하셨사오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닫힌 문 열어주시고 막아야 할 문 막아주셔서 우리 인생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뭇별로 흩어집니다. 하나님, 정말 저 하늘의 별을 보라, 뭇별을 바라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꿈을 주셨사오니 흩어지는 곳마다 아름다운 섬김과 향기가 나게 하시고 흩어져 예배드리는 곳마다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 임재가 살아있는 그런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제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사람을 만납니다. 주님께 올려드리고자 하오니 주님 먼저 저를 바꿔주시고 그 사람 바꿔주시고 관계가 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힘으로 뚫어낼 수 없는 상황들을 만납니다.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 저를 바꿔주셔서 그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주시고 그 바꿔진 관점 때문에 주님 상황 자체도 변하는 것을 목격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뭇별로 흩어집니다. 뭇별을 바라보라 말씀하셨사오니 그 말씀 따라 저희들 흩어질 때 가는 곳마다 아름다운 예배가 드려지게 하시고 교회된 우리가 흩어져서 가는 곳마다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도 아우리치로 인도네시아를 떠납니다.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축복하시고 그 발걸음 동행하셔서 가는 곳마다 주의 놀라운 걸음 되게 하시고 기적과 이사를 보게 하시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게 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모든 뜻을 보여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성령의 충만하게 하심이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에스더처럼 그렇게 기도했을 때 두려움으로부터, 조급함으로부터, 그리고 무지함으로부터 벗어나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지혜로 사람과 상황을 응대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빚어가시기로 원하는 자리에 있기를 소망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베이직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믿음과 생애 위에, 그리고 이렇게 처음 떠나는 아웃리치 팀이 걸어갈 인도네시아 땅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